앞으로 2년 동안 남가주 지역의 아파트 렌트비가 가파르게 오를 것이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특히 LA 카운티의 경우는 오는 2016년 중반쯤에는 평균 렌트 비용이 $1,800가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현재 한인타운 지역의 아파트 렌트비 현황을 알아봤습니다.
USC가 발표한 새로운 전망치는 앞으로 2년 동안 LA 카운티의 가파른 아파트 렌트비 인상을 담고 있습니다. 오는 2016년 LA 카운티 평균 아파트 렌트비 전망치는 월 $1,856로 지금보다 8.2% 오른 수치입니다. 현재 LA 한인타운 중심부 아파트들은 one bedroom의 경우 1,250에서 1,400달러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8.2%의 인상폭은 매년 2에서 3%씩 오르는 일반적 렌트비 인상보다 높습니다.
지금 one bed 같은 경우는 지금 1265불, 그다음에 스튜디오는 1095불, 그다음에 two bedroom은 1625불 이렇게 받고 있어요. 그래도 매해마다 한 3% 미만으로 이제 올리고 있어요.
높은 렌트비를 요구하는 다운타운과 미드윌셔 사이에 낀 한인타운은 웨스트 LA 지역에서 경기 침체로 많은 주류 tenant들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타운에 인접한 곳에서 주상복합 럭셔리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는 실정. 이들 아파트는 고급 콘도를 방불케 하는 부대 시설과 환경을 앞세워 high-end tenant들에게 손짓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한인타운에서 이 물건 지금 다 기다리고 있니까요. 지금은 싼 거가 다 나갔대요. 제일 싼 거는 지금 요즘에 한 2,340불부터 시작하고 제일 센 가격은 한 4,460불 이제 가는 거예요. 왜냐면 4월 달부터 우리가 여기서 오픈했니까 지금 우리 리스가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50% 다 리스했어요. 그래서 금방 나가는 거예요.
관계자들은 아파트 렌트비 인상 예측에 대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는 분석입니다. 일단 타운 내 콘도의 경우 매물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개발 투자사는 리스크가 적은 아파트 건립으로 방향을 선회했다는 것. 게다가 타운 인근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 비율이 급증하면서 부모들이 자녀의 거취를 위해 고급 아파트를 선호하고 있다는 점 등이 아파트 렌트비 인상을 가능케 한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최근 USC는 새로운 학생 아파트 건립 계획을 발표했으며 현재 다운타운에는 대규모 아파트 공사들이 이어지고 있어 아파트 수요 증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